또잉 또잉 또잉. 오, 나왔다 나왔다. 자, 가자 가자 가자. 오, 잠깐만요. 빠세. 오, 찾았다. 허팝이 좋아하는 거. 아, 여자 사라졌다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자, 혼자가 된 이상 다시. 아니네. 어디 갔다 온 거예요? 네. 퐁퐁이다. 허팝 사랑. 퐁퐁 뻥 뻥 아이고 뻥 뻥 뻥. 와, 저쪽에 전봇대 아닌데, 저거 뭐지? 전등? 네, 지금 물속에서 놀고 있네요. 네, 몰라. 터트려 차. 뻥. 우와, 허팝이 좋아하는 자동차다. 바바바바바바바바. 오, 대박. 대박. 안돼, 안돼, 안돼. 아, 또 빠졌다. 일어나. 뻥, 뻥, 뻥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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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디야, 이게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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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. 자, 이제 저 옥상 가가지고 네, 번지 점프 할게요. 가자. 빠바바바. 내 길을 아무도 막을 수 없지. 아. 오, 자전거다, 자전거. 오, 이거 허팝이 저번에 탔던 건데. 다시 타볼까요? 우와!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오! 자전거 타는 염소 출동! 빠바바빵. 오오오오오. 오오오! <laughs> 염소가 헛바이짓 하는 거, 아, 웃기다, 웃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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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, 다시. 아, 뭐지, 저거 롤러코스터 타고 싶은데. 롤러코스터 다시 타러 갈게요. 그렇지! 한 방에 왔어, 이까지. 칸, 이거 너무 기네. 어쨌든 왔습니다, 다시. 이거 쳐다봐, 나를. 야! 빠세! 빠세! 아, 엘리베이터 왔다, 엘리베이터 왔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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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지금이다, 지금. 빨리, 빨리, 일어나, 일어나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. 엘리베이터 왔다, 왔다. 빨리, 빨리. 타야 돼, 타야 돼. 아, 타야 돼! 타야 돼! 아! 언제 올려나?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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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문을 여시오. 그렇지. 탔다, 탔다. 좋아, 좋아. 자, 이제 롤러코스터 탈 수 있어. 그래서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뭐야, 뭐야!
뭐야, 뭐야. 다시 왔다, 다시 왔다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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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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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가만히 있어야겠다. 가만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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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. 빨리, 빨리, 빨리 내려, 내려. 그래. 오, 큰일 날 뻔했다. 왔어, 왔어. 빨리 타자, 타자, 타자. 타자, 타자. 됐다, 됐다. 탔다. 탔다, 탔다. 됐어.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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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야? 햇바닥, 햇바닥. 매달렸다, 매달렸다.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염소 살려, 염소 살려, 염소 살려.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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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빨리, 빨리. 와, 이거 어떡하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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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뭐야, 뭐야, 또 가, 또 가? 뭐야, 또 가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엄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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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. 오, 이거, 염소 살려, 염소 살려, 염소 살려, 염소 살려. 안 나죠, 안 나죠. 왜 혓바닥? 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!